파주에서 항상 그 파주 지역을 위해 수고해 주시는 파주 박수길 대표님 모시고 한 말씀 듣고 오늘 집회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네, 시간이 없어요. 네.
안녕하세요. 저 파주의 개장수 박수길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여기서 떠들 때에 과연 뭔가가 좀 달라지는 게 있는지 한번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. 저랑 개장수 하실 분? 개장수 하실 분 없어요? 왜 개장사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은 제가 여기 올라오면 아실 겁니다. 우리나라에 지금 저 중국에서 올라와서 우리나라 지금 지배하고 있는 그 룰을 보면 한 90%가 이미 장악됐다고 봅니다. 저는. 여기 와서 연사들 백날 떠들어봤자 어떤 소용없어요. 왜? 이미 대학이고 중고등학교까지도 이미 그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백날 떠들면 뭐 할 건데요? 몸으로 부딪혀야지.
지금 경찰, 군인, 저 공무원 세계 다 빨갱이 새끼들이 장악하고 있는데 저 새끼들 앞에서 우리가 뭐 할 건데요? 여러분들 빚진 거 많죠? 빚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빚 없다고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. 빚 없는 분. 저 지나가시는 분들도 좋아요. 나는 빚이 없고 내 돈 가지고 삽니다 하는 사람들 손 들어봐요. 우리나라 국민 다 빚쟁이입니다. 빚 안 진 사람이 어디 있어요? 왜? 문재인이 때 퍼준 그 빚이 어마어마합니다. 그거 여러분들이 갚을 거 아니에요. 여기 지나가는 어린 학생들, 또 젊은 청년들, 이 사람들이 갚아야 될 빚입니다, 이게. 근데 가랑비에 옷 젖는지 모르고 준다고 좋다고 받아들 처먹었잖아. 난 안 받았어. 난 지금도 노령연금도 안 받고 있어. 차도 공짜로 안 타고 다녀. 전철도 내 돈 주고 타고 다녀. 왜? 내 후손이 갚아야 되기 때문에. 근데 여러분들은 그 가랑비에 옷 젖는지 모르고 좋다고 받아먹고 그 빚을 우리 후손들, 저 어린 생명들에게 그 빚을 떠넘기고 있잖아. 이런 개 같은 법이 어디 있어요. 근데 지금 또 준다고 그러면 또 받을 거야 아마 여러분들. 돈들 좋아하니까. 그죠? 받으시죠? 근데 자, 우리 저기 쟤네들 저 전위 부대라고 하는 민주당 새끼들 보세요. 걔네들은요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럼 우리 우파도 배울 거는 좀 배워요. 왜 못 배우는데요? 저는 여기 대학 교수님도 여기 앉아 계시지만 대한민국 대학은 대가리에다 똥만 집어넣는 단체가 대학이라고 봅니다. 왜요? 지금 대학에 가면은 우리나라 대학들 가서 보면 완전히 중국 애들이 장악을 하고 있어요. 그럼 거기서 배울 게 뭐가 있습니까? 공산국가밖에 더 배워. 근데 대학 교수라는 새끼들이 그거를 제대로 좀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아, 이 장놈들이. 중고등학교도 마찬가지야. 그러면서 지네들이 애국자래. 그리고 지네들이 대학에서 진짜 그 머리에다 종구만 박아준대. 개똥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입에서요 욕이 절로 나옵니다 지금. 이건 아니잖아요. 그리고 지금 저쪽에서 떠들던 전광훈이 뭐라 그랬어요? 자기네들 이겼다래잖아요. 뭐 이겼는데? 여러분들 여기 나와서 추우나 더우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기 나와서 자리 지켜주신 거는 고맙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이 한 게 뭐 있냐고요? 없어요. 지금은 경찰이 덤비면 경찰하고 붙고 공무원 애들 덤비면 공무원 애들하고 몸싸움 해서라도 이거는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.
근데 말로는 잘 떠들어. 나도 여기 가서 말로 떠들지만 말도는 더럽게 잘해. 근데 실질적으로는 하는 행동은 없어. 이게 무슨 뭐죠, 우파고 지네들이 무슨 애국자예요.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. 나는 애국자라고 인정 안 합니다, 여러분들. 진짜 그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죽어간 그 사람들이 진짜 애국자예요. 나는 내 이름 석자 남기고 싶은 생각 그만큼도 없어. 그러면 내 후손들과 내 민족을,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 나라에 진짜 민주주의를 주고 젊은 우리 후손들에게 정말 자유를 넘겨주고 빚지지 않냐고 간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인생 최고로 사신 겁니다. 근데 빚은 다 지고 가잖아. 그 빚 뭘로 갚을 거예요? 여러분들 갚을 자신 있어요? 없잖아요. 나는 있어. 나는 국민들한테 1원 한 장만 받고도 난 그 빚 다 갚을 자신 있어. 근데 여러분들이 안 하잖아. 행동을 안 하잖아. 행동으로 옮기면 돼. 그 하자 그러면 다 도망가. 그리고 58에는 인간들 가만히 보면요, 단체장들 보면요, 단체 더럽게 많아. 내가 봐도. 근데 그게 하나가 돼야 되는데 그게 하나가 안 되는 이유가 다 지가 다 잘났어. 아까 사회자가 얘기했듯이 정말 이 나라의 진짜 그 우리 우파의 각 단체장이 되는 인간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. 그리고 저도 교회 다닙니다. 저도 교회 한 40년 다녔는데 저 목사라는 새끼들부터 잘못된 거 많아요. 그리고 정치인이 됐던 국민이 됐던 잘못한 게 있으면 자, 죄송합니다. 이 한마디 하기가 더럽게 까다로워. 근데 왜 그거를 안 하는지 난 이해가 안 가. 그걸 잘못을 했으면 자, 내가 이만저만해서 이렇게 생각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잘못해서 정말 잘못했습니다 하면 그거 없어집니다. 근데 이 나라 정치인에는 정치원 되는 개자식들, 공무원 새끼들, 이런 개자식들은 잘못했다는 소리 죽어도 안 해. 지가 잘못해놓고도. 지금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. 지금 공무원들한테, 공무원이나 우리나라 정치원은 저 개자식들한테 물어보세요. 지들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. 다 잘했어. 아니요. 더럽게 잘못하고 있거든. 근데 잘못했다는 소리 안 하잖아.
이건 잘못된 거지. 그럼 지 아들이나 지 자식들한테도 그럼 잘못한 거 갖다가 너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그러고 여기서 가르칠 수도 있는 사람 있어요? 아니잖아요. 잘못한 거는 잘못했다고 인정을 하고 서로가 그거를 화해를 했을 때 그 단체가 끌려가는 거고 그 사회가 살아나는 겁니다. 근데 그거는 안 해. 진짜 좋은 거는 안 해. 못된 거는 잘해. 이게 대한민국 지금 국민이고 망각 상태의 정신병자고 전부 치매 환자다 이렇게 보는 사람 중에 하나가 접니다. 저만큼도 치매 환자고 정말 정신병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왜? 여러분들이 정신 못 차리고 있잖아요. 나도 정신 못 차리고 있고. 여러분, 우리 다시 한번 제가 부르는데 개장사 한번 하실 분. 봐요, 없어요. 저기 한 분 계셨네. 저는요, 죽기 살기로 저는 붙겠습니다. 이 나라 똑바로 가는 날까지 국민의 힘이 됐던 민주당이 됐던 어떤 새끼가 대통령이 됐던 나는 죽을 때까지 붙고 이 나라가 진짜 자유롭고 우리 후손들에게 정말 이 자유를 물려줄 수 있다라는 그 시간까지 저는 죽을 때까지 싸워서 저들과 분명히 싸울 것을 여러분들 앞에 분명히 맹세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실천하는 우리 행동가 박수길 대표님이 말씀하셨어요. 항상 박수길 대표님 혼자만 실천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저기에 많은 국민이 함께 했을 때 힘이 발휘가 됩니다. 수고하신 박수길 대표님께 네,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